네. 두 번에 걸쳐서 지금 여기 비가 오면은 이제 물이 고이는 charco. 지금 뭐 바짝 말았습니다만, 비가 오면은 여기 물이 고인다고 하네요. 지금 가뭄이 굉장히 심하니까 이렇게 지금 물이 없는 것 뿐이지, 비가 좀 많이 내리면 여기 좋은 장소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 두 번에 걸쳐서 지금 옥수수통하고 왼쪽에 있는 게 이제 옥수수통, 오른쪽 이제 비닐에 쌓여 있는 게 이제 옥수수 썩은 거죠. 가운데 노란 통은 이제 디젤류입니다. 디젤. 어휴, 차 있는 데가 좀 멀어요. 차 있는 데가 뭐 처음 오는 길이기 때문에 뭐 나무 가시가 있으면 빵꾸가 나니까 그냥 차를 멀찌감이 두고 지금 들어왔는데 한 400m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400~500m. 그거를 이걸 지금 두 번에 걸쳐 가지고 나눠서 오니까 날씨가 추운데도 불구하고 지금 <laughs> 등에서 땀이 줄줄 나고 있습니다. <laughs> 멧돼지 잡기가 이렇게 힘들어요. 특히 뭐 꼬또 같은 경우 이제 전문 돈을 받고 사냥꾼을 이제 들여보내는 이제 꼬또 같은 경우에는 옥수수하고 이제 물 그리고 이제 이렇게 디젤유를 항상 뿌려줍니다. 멧돼지가 오게끔. 그러니까 그 노력의 결과로 이제 돈을 받는 거죠. 상당히 비쌉니다. 기본적으로 사냥 한번 하려면 이제 400불 내지 500불이에요. 500불이면은 이 나라 돈으로 지금 500 정도 되니까 25만 페소입니다. 25만 페소면은 지금 현재 일반 노동자, 특히 그 categoría B 이제 상업노조인 경우에 순수 노동자가 가져가는 돈이 22만 페소입니다. 지금 거기에 이제 세금을 포함해 가지고 이제 약 18만 페소가 추가돼서 약 한 40만 페소가 이제 점원 한 명당 들어가는 비용인데, 네, 한번 사냥할 때마다 225만 페소를 지불해야 하니까 네, 웬만한 계층의 사람들은 갈 수가 없죠. 특히 뭐 마사슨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1000불 이상이니까, 특히 아르헨티나는 접근하기가 힘들고, 특히 외국인, 특히 미국인을 상대로 이제 꼬또가 운용되는 시장입니다. 각설하고요. 여기 왔으니까 빨리 설치를 하겠습니다. 네. 멧돼지가 힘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멧돼지가 이제 끌고 가지 못하게, 이제 강철끈을 가지고 와이어죠, 와이어 강철끈을 가져왔습니다. 네, 여기다가 이제 매달 예정이고요. 네. 일단 풀어야겠죠?
너무 세게 조여놨네. 에휴. 네. 네, 멧돼지가 힘이 굉장히 좋아요. 특히 그 앞주둥이로 이제 올려서 걷어차는 그 힘이 대단하기 때문에 일반 끈으로 하면은 다 끊어집니다. 그래서 이렇게 와이어 줄 사용하는 거고요. <clears throat> 제가 여기 어딥니까? 인게니어 루이지 친구 농장에도 설치를 했는데 통 몇 개를 잊어먹었습니다. 멧돼지가 끌고 가는 바람에, 네, <laughs> 얼마나 힘이 좋은지 끌고 가버렸어요. 그래서 <laughs> 못 찾았습니다. <laughs> 네, 그거를 이제 항상 사람이라는 게, 네, 경험으로 이제 경험을 하고 계속 이제 배움을 얻는 거죠. 예. 그리고 문제는 이제 뭐 저만 이렇게 사냥하면 문제가 없는데, 문제는 이제 저 관리인 랄로가 이 사냥을 좋아한단 말입니다. 좋아하는데 잠복 사냥도 좋아하고 특히 개사냥을 좋아해요. 제가 이렇게 <laughs> 먹이를 뿌려주면, 어제 그 잠깐 들렸던 후안칼로스 농장에서 점심을 먹으면서 얘기해 보니까 제가 이 옥수수를 뿌려주러 왔다고 하니까 그 뿌려봐야 랄로가 잡을 텐데 라고 하더라고요. <laughs> 저도 그 말에 동감합니다. 뭐 염치가 있으면, 예, 안 잡을 것이고 여기서 잠복 안 할 것이고, 염치가 없는 놈 같으면 잠복하겠죠. 뭐 그렇다고 제가 뭐라고 할 수가 없습니다. <clears throat> 저 사람은 여기서, 네, 생활을 하고, 저는 이제 잠시 와서, 예, 아이고 피났네. <laughs> 아이고 강철을 찔네. 잠시 와서 사냥을 하기 때문에 <clears throat> 싫은 말을 할 수가 없어요. 이게 또 어디서 피가 났냐? 아이고, 예, 된 것 같습니다. 요 끝이 굉장히 날카로워 여기. 예. 아이고, 네. 이제 새지 말라고 여기 중간중간에 통 구멍 부분은 이제 제가 지금 테이프로 막하기 때문에, 네, 이제 테이프를 풀고요. 여기도 풀어놓고. 예. 네모난 통은 네 군데를 구멍을 뚫었습니다. 제가 드릴로. 이건 둥그란 통이니까 세 군데만 뚫었습니다.
네, 이 물통은 예전에 제가 거래하던 지금 물통인데 안 가지러 와요. <clears throat> 그래서 제가 지금 하나 가지고 왔습니다. 바람에 세워놓으면은, 네, 알겠죠? 멧돼지가 와서, 예, 먹었는지 안 먹었는지. 예, 멧돼지가 이걸 걷어차야만, 네, 이제 디젤유를 다 뿌려줍니다. 네, 이 냄새가 상당히 멀리 퍼져나가겠죠? 네. 그리고 <clears throat> 또, 네, 이렇게 멧돼지 잡기가 힘듭니다. 뭐 쉬운 게 아니에요. 뭐 쉬운 게 세상에 있겠냐만. 네. 냄새. 아, 야. 아, 또 뿌려주고, 네, 또 밑에다가 뿌려주고. 네. <laughs> 지금 당장 멧돼지가 와서 먹으라는 건 아닙니다. 멧돼지가 이걸 발견하면은, 네, 올 테니까 그걸 노리는 거죠. 근데 멧돼지만 와서 먹는 게 아니에요. 앵무새도 옥수수 상당히 좋아합니다. <laughs> 네. 이 바닥에 보면은 이 동글동글한 게 다 토끼똥이에요. <clears throat> 네. 토끼가 이렇게 많다는 얘기입니다, 여기. 잡질 않으니까 많을 수밖에 없죠. <clears throat> 저도 토끼를 잡으러 온 건 아니기 때문에 <clears throat> 안 쏩니다, 봐도. 심심해서 한번 쏘면서 올까. 네. 아, 그리고 지금 여기 지금, 네, 토끼 사냥 시즌이 시작됐습니다. 그래가지고, 예, 지금 상업적으로, 예, 토끼 사냥하는 사람들이 지금 한참, 예, 토끼를 잡을 때죠. 예, 토끼를 잡을 때인데, 한 마리에 물어봤습니다. 제가 한 마리 얼마씩 하냐 그랬더니 1000페소씩 한다고 합니다. 한 마리. 그 피오리피코라고 이제 멧돼지를 사냥꾼이 잡아온, 예, 멧돼지를 사는, 도살장이 있어요. 전량 유럽으로 수출을 하는데 여기 아르헨티나 사람들은 토끼 고기를 안 먹습니다. 왜 안 먹는지 저도 모르겠고요. 몰라 뭐 아사도가 있으니까, 네, 뭐 토끼 고기가 그렇게 싼 것도 아니고 하니까, 네, 아유, 예, 사방에 이렇게 뿌려놔야만, 예, 냄새가 또 멀리 퍼지니까. 네. <laughs> 네. 네, 됐습니다. <laughs> 한번 하기가 힘들지 두 번은 편해요. 멧돼지가 지금 제 생각에는, 뭐 제 생각입니다. 이쪽에서 올 것 같은데, 네, 이쪽으로 이렇게 지나가다가 이제 냄새를 맡고 옥수수를 와서 먹는 거죠. 이게 뿌려놔야만, 됐습니다. 네, 이제 철수하겠습니다. 제가 여기다 뿌려놓은 이유는, 이쪽이 지금 남쪽이고 이쪽이 북쪽입니다. 대부분 여기는 이제 남풍 아니면 북풍이 불어요. 가끔 이제 동풍이 불고, 지금 동풍이 불고 있습니다. 약간 남동풍이 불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쪽으로 이렇게 불고 있어요. 제가 잠복하려고 하는 장소는 이제 저기 끝에, 네, 저 끝에입니다. 저 끝에서 잠복하게 되면은 사격거리가 한 60m, 70m 정도 될 것 같습니다. 뭐 다음에 와보면 알겠죠. 멧돼지가 내려왔는지, 네, 안 내려왔는지 다음에 봐서 한번 보면 될 겁니다. 멧돼지가 워낙 힘이 세니까, 예, 다시 한번, 예, 확인해 주고요. 네, 됐습니다. <laughs> 네, 멧돼지가 그렇게 쉽지 않죠? 이 통은 이제 뭐 제 다음에 와서 한번 더 뿌려야 되니까 요 근처에다 숨겨놓고 가겠습니다. 어디다 숨겨놓을까? 아, 저기. 네.